<laughs>
와, 오템 스타트 제대로 제대로 돌렸다.
됐다 이거. 일단 집어. 일단 집어.
네네.
돌리면 꼬건데? 실버지만 돌릴게요.
돌! 꼬거 자리 비움.
봐봐. 반드시 꼬거지야 가야 돼 이거. 진짜.
어?
그렇지. 일단은 붙이고 일단 피관리 할게요. 일단 안 나왔으니까. 엎쳐주시고 빵편 하나 넣어주시고.
방탄 올라가면 뭐 세지나요, 형님?
아, 일단 4레벨은 어차피 쳐야지 그 바위가 나오고.
아, 그래요?
바위 케일 이거 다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템을 일단 좀 조진 것 같으니까 좀 사리고 있. 템 어차피 뭐 쓴다고 뭐 바뀔 것도 아닌 것 같고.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형님, 꼬거는 먹었는데 이제 지하가 한 마리도 없는데 꼬거 지하가 가능한가요?
동글님, 지하는 믿음입니다.
네. 아, 그쵸.
자, 좋습니다, 동글님. 일단은 리신 좋죠. 아, 너무 깔끔합니다, 운영.
좋은데요?
진짜로 진지하게.
네, 미쳤는데요, 발상?
오, 케일 일단 나왔고. 자, 동글님.
네네.
자, 일단은 엎쳐주세요.
한 번만?
아니요?
한 번 더 치라고요?
네. 일단은 저 룰루 넣어주시고, 빵태온 대신에 싸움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블루 저기 룰루한테 예 박죠. 오케이.
레프트 비기 엎치고 지기.
그쵸. 이게 엎치고 졌을 때 이제 보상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롤체가 엎쳐놨기 때문에 지하 기물 또는 이제 좋은 기물들, 아트록스, 솔 뭐 이런 기물들이 쏟아집니다. 람머스 먹죠.
비싼 거로.
그렇지. 나서스 이성 붙어주잖아요. 자, 모르가나 하나 딱 집어가지고, 자, 모르가나 저기 넣어주시고, 아, 너무 좋아요.
네.
블리츠 크랭크한테 워모그 싹 옮겨 넣어주시고.
오, 깔끔한데요?
네네, 깔끔합니다. 피바라기를 이제 블리츠 크랭크.
템 다 딱 박아놓은 다음에.
그리고 지하 이자스 어디 갔노?
뭐 쫄딱 망했다는데, 형님?
케일 빼고 이자 되나요?
안 돼요.
안 되면 말고.
바이!
그렇지. 자, 하나씩 모인다. 생각보다 빌드업이 상당히 좋아질 수 있거든요, 진짜로.
아, 근데 그거 딱 맞긴 해요. 꼬거라 체력이 많아서
네네. 아, 진짜 소나만 나오면 가능.
이제라도 나온다면. 오!
그렇지!
와, 불소.
이거지. 소나로 바로 블루 갈아주시고 바이 넣어주시고 그냥 애쉬 대신. 일단 넣고 보죠. 블루 일단 소나 무조건 넘기.
불소.
그렇지. 자, 동글님, 여기서 이제부터 살지 느낌으로 좀 가야 되잖아요. 모르가나로 일단 넣는 게 더 셀 것 같아. 블리츠 크랭크.
일단 써야 될 것 같아. 일단 한 턴은 그대로 써.
네네. 모르가나 잡았자잉? 그렇지.
와, 미쳤다.
테일 스플래시 데미지. 와, 11이 무빙하는 거 봐.
와, 미쳤다, 미쳤다. 이 시작이다.
와!
오? 이거는 돌리자.
돌! 와! 일단 먹을까, 형님? <laughs>
아니 근데 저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느낌이 싹 아니거든요. 아니 저거 받아도 미래가 없는데.
돌리.
오케이.
미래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형님.
그러면 사이가 재능 가자. 아, 모르겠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재능 한번 받아. 이즈리얼까지.
이제 나왔다. 됐다, 됐다.
그렇지.
가자, 가자. 엎치고 블리츠 팔고, 네, 오지아 올리시.
와, 오지야 지렸고.
네, 일단 바이한테 템 다 주고. 모르겠다. 그래, 그래, 한번 해보자 뭐.
네, 저기 가보자.
아, 갈 때까지 가보자 그냥.
가야지, 가야지. 지하세계 주면 이거 반드시 가야지.
남들 이제 막 트페 뽑고 솔 증강 뽑고 난리 났는데 솔 초용. 국궁 하나 쟁여두죠.
방템은 많으니까, 그쵸? 네, 곡궁 하나 챙겨주면.
국궁 쟁여. 자, 계속 강탈 해주시고, 자, 일단 리신 붙여주시고, 엎치고 모르가나 넣죠.
대강 챙겨주면서.
이대로 가다 그냥 죽기 때문에.
네.
상대 트페인데 나 트페인데? 그렇지.
그렇지.
와, 트페 좋았다.
맛있게. 한 마리만. 아, 저게 처형이 안 돼? 전턴에 살살 맞았더니.
일단은 이따가 뭐 한 4층이든 5층이든 좀 먹어보고.
네. 한 마리만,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아.
아, 네, 솔 좋아요. 솔은 일단 반드시 사야 되죠. 솔은 반드시 있어요. 아니 눈물 좋아요.
눈물 좋아요?
스태틱 모르가나를 쓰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반각이 다 해결이 되니까. 오케이, 이 느낌으로 가죠.
아, 형님 보이는데요?
뭐가 보이죠?
1등 싸움하고 있는 게 보이는데요?
아, 1등 싸움하고 있는 게 보인다고요?
네.
혹시 어디서 오셨죠?
아, 안 보이시나요, 형님?
<laughs> 아, 네, 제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
보이는데? 아, 시력이, 아.
제발 줘, 제발 줘야 돼.
와, 헬지.
그렇지, 와. 와, 제발 가야죠. 그렇지, 쏘나 미쳐.
보이.
자, 동글 이거는 엎쳐야지 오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엎치고 솔까지 넣어놓.
엎치고 한 7층 먹을까요, 그럼?
네네네, 7층 먹어야 돼. 이거 이미 온 이상 이제 뺄 데 없어. 이제 갈 때까지 간 거거든요.
네.
죽더라도 갈 때까지 가야 돼. 제발, 제발.
제발 야무지게 터졌고.
사미라
호나힐.
어?
미라.
어?
아, 애니는 잡았어야지.
아, 잠깐. 아, 애니만 잡아주지.
와!
레오나?
대강?
계속 강타.
레오.
어?
뭘 뭐 하는?
레오나가 나와주면 이건 완전 호재죠. 저희 또 피바라기 때문에 호재.
어라.
그럼 이거 피바 레오나 이거 자식이 빼가지고 레오나 주자.
어? 그럴까요? 모모까 줄까요?
네네네. 뭐뭐.
잉. 어?
솔로 할까? 나비.
형님, 이거 벌써 38stack.
수맥 레오나, 수맥 레오나. 이거 레오나로 지지고 보상해서 사미라 템이랑 애들 솔템이랑 다 맞춰야 돼. 동글님, 일단은 히들 솔을 넣어보죠.
네.
두 마리 빼고.
그래서 이번 턴 보상을 한번 먹을지 말지를 결정해 봅시다. 아니 이번에 막 근데 최악으로 준다 보상을.
네.
그럼 이제 한 번 더 먹어야 되는 거고 뭐 죽더라도.
네. 와, 레오나 끈질기게.
아, 레오나 그래도 살기 만들어 줬네요.
네네. 보상!
와! 아!
받을게요, 일단.
네, <laughs> 일단 받으세요. 일단 죽으니까. 이씨. <laughs> 일단 돌리죠.
나는 로봇이다.
솔 죽고.
포효 소리를 들어라. 포효 소리.
와, 오지게 걸리네.
메카 어딨노? 아!
아,
잠깐.
잠시만, 잠시만. 네, 드롯 하나 하죠, 앞라인.
앞라인 제로.
거기 주면 안 돼. 저기, 일단 아끼자, 아끼자, 아끼자.
오케이, 오케이. 이겨주나?
예, 이겼어, 이겼어.
와, 이거 이기면 이거 이기면 1등 아니에요, 형님?
네?
이거 이기면 진짜 1등인데?
그건 아닌 거.
오! 나이스.
자, 일단 메카 끼치고.
메카.
좋아요. 네. 구인수로 가죠, 구인수.
네.
아니, 이온으로 가죠. 이온 피들.
EP.
오, 네네. 블루 넘기고. 네. 그다음에 거결 그냥 사미라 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됐지?
제바 있잖아.
템 많다잉.
그렇지, 제바 좋고.
제바 좋고, 그렇지. 올라간다잉.
아, 해보자, 해보자.
버텨라, 20초만. 제바가 있다. 그렇지.
와, 제바 타이밍 미쳤는데?
와, 형님, 수맥 만드는 거 좋은데요?
아, 수맹이, 이게 수맹 모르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시작 마나를 엄청 올려줍니다.
와.
그렇기 때문에 레오나 선궁 이거에 엄청 효과가 좋.
이 결투가들이 이제 뭉쳐있으니까 아우솔 이제 펑펑펑 맞아.
그리고 레오나 궁에 그냥 지짐이 당하는 거죠, 그냥.
이짐이 당하고, 괜히 10초 동안 잠수 타고 내려왔는데 다시 풀피되고 제바로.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제대로 찌짓다잉. 이건 방패대?
방패대로 그냥 확실하게 단단하게 간다?
네, 방패대로 확실하게 가죠.
네네.
우르곳 좋아요. 우르곳 진짜 넣고 싶은데? 근데 이러면 앞라인 이거 대바 전에 터져버릴까봐.
이렇게 할까요?
일단 구랩을 가서 우르곳을 넣죠.
어? 뭔데?
뭔데 이거?
근데 너 워익 아니라 레넥톤 아니야 너?
나 제반데? 오! 레오나 물었다. 그렇지.
그렇지. 나 워익인 줄 알았네, 얘.
<laughs>
<laughs> 레넥톤 컷.
와, 이거 싸움꾼은 진짜 동글님 샌드백이 맞네요.
네.
네.
제발. 제발 선생님. 제발요.
아, 제발 일단 받았어요.
나이스.
제발은 받았. 잠깐만, 저거 왜 안
오케이. 일단 살았어. 자재기 하나 더. 아이템. 카메라 라이 갈까요? 뭐뭐?
라위 가죠. 라위 가고 또 모르가나를 뺄 수 있잖아요. 알리의 누누스 신드라도. 이즈리얼. 좀 모르가나 일단 팔죠. 모르가나를 팔고 이즈 넣고 우르곳 넣고 알리 하나 넣고 피들 대신 알리. 오케이, 여기까지. 그다음에 스태틱 우르곳 주고 여기까지. 좀 많이 세졌어요. 그래도 저희. 저 앞라인 붙을 때까지 계속 빼가지고 컨트롤 하겠습니다.
네, 레오나가 앞라인 딱 뚫어주고.
네, 바로.
아, 이번 판 반드시 가야 된다. 대바 터져주면서.
반드시 가야지. 반드시 1등 해야 된다. 레오나 이기우 산단 마인드로 가시고. 와, 뭐야 매치. 대치신 정동글?
들어가자.
매치 무슨 일이고 이거.
템 뜯어와. 까비.
템 까비.
다음 턴에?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다 왔다.
아, 됐다 됐다.
잭스 팔고 한번 돌려볼까요, 동글님? 한번. 아, 저기는 솔직히 그냥 싸워도 될 것 같아요.
거의 다 됐어.
그렇죠?
네네.
여기는 그냥 저 빼지 맙시다.
네네.
모시고 이거 어떻게 맞췄노?
오케이, 우르곳이 탱킹 해주고 알리스타가 탱킹 해주고 있어.
그렇지. 아, 요건 이겼죠. 왜냐면 잭스가 하루 종일 있거든요, 저 위에서.
아이템.
그렇지. 그렇지. 잭스 물어주고.
잭스 물었고, 그렇지.
<laughs> 그렇지.
잭스 잡아주고. 아, 이게 형님 레오나 아니었으면 졌겠는데요. 워머그?
마스코트.
마스콜트.
감사합니다. 순방 5만원 입금이요.
마가로 갈게, 마가.
마가.
마가레트.
히들.
마스코트 가렌을 팔죠, 이러면. 마스코트 가렌 팔고, 가렌 다시 올리고, 이런 마스코트를 피들 주고. 이성이면 피들 줘야죠.
한번 뺄게요, 이따가.
아, 오케이. 응?
아, 이러면 이제 value까지 이제 야무지게 이제 완성됐고요.
아, 진짜 이거 1등 되다.
쓸어내리고.
이거는 진짜 지면 게임 잘못 만든 거다, 진짜로.
아이템. 돈목사 해주고, 그렇지. 우리 지하세계 value deck이야.
진짜 지면 말 안 된다. 정신 차리라 라이어.
디벨인데 이거 진짜로. 그렇지, 제바까지.
야, 이거 대파 차이 많이 난다. 됐다 됐다. 1등 배치만 잘 보죠. 솔 마지막 템 좀 챙겨줘야 될 수 있어요. 니코 띄우는 게 나아. 니코가 치감이 있어.
네, 치감 띄워주고. 우리는 치감 넣어주고, 에코 물어주고, 탱커 부셔주고, 쓸어 내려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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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치감 맞기 전에 제바 딱 터졌죠.
템 먹어주고, 제바 터지고, 테스팅 날라가고, 쓸어 내려주고.
그래가지고 제바 제대로 터졌죠. 그렇지. 질 수 없지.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다 왔다 다 왔다.
그렇지, 그렇지. 다 왔다, 다 왔다.
<laughs> 다 왔다. 이제 최종전이다. 보스전. 이거는 대천사.
보건 블루?
보불대로 첫 궁 바로 쏘고 502 붙을 리는 없어. 그렇지, 됐다. 다 요까지 요까지. 이거 맞춘 것 같은데? 나 왠지 느낌 맞춘 것 같아 진짜. 잘못
<laughs>
맞춘 것 같아요.
잘못 맞췄다.
<laughs> 네, 느낌이 딱 왔었는데.
그쵸? 형님, 근데 이거 서풍 못 맞춘다고 뭐 못 이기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아, 이 value를 이거 지면 게임 잘못 만든 거지 진짜로.
9, 9, 9.
장난하지 마라.
컷!
그렇지. 와.
그렇지.
<laughs> 다 깔끔합니다. 아.
와, 근데 상대 이거 마지막에 그냥 하나 못 옮긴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laughs>